저는 지금부터 1원도 현질하지 않는 무과금 계정으로 메가저금통, 주말 이벤트, 그리고 무료 메가상자와 메가상자 챌린지까지 브롤스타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이벤트를 참가해서 현질 없이 하이퍼차지 스킨을 얻어보겠습니다. 무과금분들이 몰랐던 꿀팁이 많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 3초 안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메가상자 행운력이 올라갑니다. 마주 유튜브 100일 무과금 챌린지 8일차입니다. 1화가 올라간 이후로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이 계정 접속하는 건 현재 8일차고요. 아직 에드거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이번에 브롤스타즈에서 무료 메가 상자를 모든 유저한테 뿌렸습니다. 슈퍼셀이 이걸 왜 뿌렸는지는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요. 이 메가 상자를 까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추가될 게임 모드 메가 상자 챌린지와 여기에 있는 모든 걸 전부 다 써가지고 어떻게든 하이퍼차지 절대군주 리코 스킨을 얻어보겠습니다. 근데 갈 길이 멀다. 아직 메가 상자 하나도 안 깠어. 먼저 메가 상자 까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무료 상자가 아직 2개가 남았거든요. 안 까가지고. 제발 본계정보다 여기가 더 떨린다. 남은 아이템 4개. 와, 핀 주는 거 봐. 전혀 쓸모가 없었고요. 두 번째 메가 상자 갑니다. 나왔나? 아이템 7개. 스킨 같은 거 나오면 좋거든요. 자, 빛나죠? 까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하필 엘프리모 스킨이야. 엘프리모는 안 쓰는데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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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만 3개야. 이 갓겜 그냥. 예, 보시다시피 똥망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좋아요 누르고 제 행운력 가져가세요. 나는 행운력을 이미 뺏겼어. 메가상자 잘 뜬 사람들이 못 뜨는 거야 대체? 혹시 잘 뜨신 분들 댓글 좀 주세요. 이렇게 무료 상자 2개를 까게 되면 아직도 8개가 남았는데 무과금 계정이기 때문에 메가상자를 얻는 방법은 단 하나, 이 토큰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이 메가상자 챌린지를 달려야 되니까 트로피 로드 보상을 좀 받아주겠습니다. 레레어 그냥 레전드. 크레딧으로 모티스 획득해주고 이 계정의 세 번째 신화 brawler입니다. 뭐 교체해서 진이나 타라를 먹을 수 있긴 한데 솔로 캐리가 되는 모티스가 나아. 8비트 팅 리코, 이거는 솔직히 취향 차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번 챌린지의 목적이 리코니까, 리코 스킨이니까 리코를 달려주고, 초일기가 떴지만 딱히 쓸모는 없었고요. 크레딧이 너무 딸려 이거. 이런 보상을 다 받아도 되나? 아, 19개 차이. 아, 심지어 다음 게 크레딧이야. 경험치가 얼마 안 남아서 모티스 렙업 땡겨주고 메가상자 챌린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왜 메가상자 챌린지랑 무료 상자를 막 뿌리느냐 브롤스타즈가. 얼마 전에 그거 있었죠. 메가 상자가 아니라 메가 저금통. 예, 메가 저금통 이벤트가 있었는데 서버 오류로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한 달 동안 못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슈퍼셀에서 그거에 대한 약간 보상 차원에서 모든 유저한테 메가 상자를 뿌리고 그래, 지금 보시면 주말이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든 게임 모드에 토큰이 나와 있어요. 메가 저금통 대신에 메가 상자를 얻기 쉽게 해줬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댓글에 이제 구독자분들의 클럽을 들어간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댓글에 있는 클럽 중에 상단에 있는 좋아요 12개다. 클럽 이름은 메가요. 요 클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잠시만, 이거 메가가 클럽이 몇 개야? 중복 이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찾을 수 있냐? 30명 다 차있고 총 트로피 94만에 클럽 마크는 빨간불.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클랜 들어갈게요. 바로 메가 상자 챌린지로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게 함정이 하나 있는 게 원래 이 계정이 모티스 1랭크에다가 무과금 계정이라 가지고 되게 약한 애들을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다 사람 만났어. 상대방 다 잘하는 애들이야. 어떡해. 나 무과금 계정이라 이거 파워레벨도 엄청 낮은데? 샥, 샥, 샥. 박쥐, 샥, 샥. 안 돼! 파란색 별은 tiebreaker입니다. 저게 뭔 소리야. 안녕. 어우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갈겨버리고. 모티스 노래, 모티스. 뭐야 이거. 모티스 피해주고. 박쥐 안 나온다. 피해. 박쥐 날라올 거 예상해서 피해버려. 그렇지. 근데 우리 팀 죽으면 안 돼. 누구세요? 누구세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모티스 파워레벨 5밖에 안 돼. 얘들아 좀 살려줘봐. 주위에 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쩔 TV, 어쩔 TV. 얘들아 별 주지마. 안 돼. 죽어서 큰일 났어. 스타 플레이어인데 졌어. 스파이크 0kill 3death인데 이겼어. 하지만 여러분, 이 챌린지가 진짜 무과금분들한테 좋은 점, 챌린지 시도 횟수가 무제한입니다. 원래 무과금은 무한 try야. 그냥 계속 도전하는 거야. 이번엔 약간 낮은 티어 상대방을 만난 것 같죠? 방금 상대방이 좀 잘했어가지고. 잠깐만 콜트야, 그거 물리면 안 되는데? 저는 최대한 버즈를 제외하고 다이너나 맥스 같은 애들 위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맛있다. 넌 뭐야? 무빙으로 피해주고. 파이퍼야, 거기서 궁을 쓰면 어떡하니 파이퍼야. 저 왜 이렇게 빨라? 잠깐, 다이노 이속 왜 저래? 이게 들키네. 안녕하세요. 널 미끼로 썼다. 그렇지. 아하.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왜 가젯 있지? 제가 가젯을 샀던 기억이 딱히 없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콜트야 죽지마. 너 살아 살아. 나이스 파이퍼. 야 어디 가니 파이퍼야. 미안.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저걸 캐리하네. 이런 식으로 1승 달성할 때마다 다음 스테이지가 열리고 최종 스테이지까지 가게 되면은 총 몇 개냐? 15개의 토큰, 대략 1.5 메가박스를 얻게 됩니다. 거기다가 주말 보너스까지 다 먹으면은 아주 달달하겠죠. 오케이, 가자. 보니까 메가상자 챌린지는 기본적으로 가젯이랑 스타파워를 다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무슨 스타파워를 끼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스타파워를 원래 안 끼고 있어가지고 뭔지를 잘 몰라요. 안녕하세요. 죽음을 받아들여. 그렇지. 안 돼. 뭐야, 왜 우리 기지 앞에 잼 들어있어.
맛있다.
오케이, nice. 하이퍼차지 거의 다 찼죠 그냥.
좀 뚝 맞는데 적당히 피해주고. 로사, 로사 와봐. 땡겨. 쾅, 쾅, 쾅. 또 땡겨. 그렇지. 이거거든. 오지 마세요, 너. 아, 하지만 우리 팀이 잡아준다면 나이스거든. 그치, 내가 차라리 탱커를 하는 게 마음 편해. 안녕하세요. 약간 때려주고. 로사 궁인 거 너 나 때리면 아플걸. 그치, 반사딜. 안 돼. 이거 큰일났다. 잡을 수 있냐? 그렇지. 가젯을 다 빼버렸거든요. 끌어주고 땅, 땅, 땅.
도망가!
됐어, 도망가. 8개 먹었어. 8개 먹었어. 이득, 이득, 이득. 나이스. 오케이, 이제 내가 안 죽으면 돼. 살려준매, 살려준매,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최대한 무빙으로 살게요. 그치, 무빙. 너 일로 와. 꽝, 꽝. 그냥 로사가 와도 어림도 없지. 컷. 그냥. 야, 이게 맞다. 내가 탱커하는 게 맞다, 이거. 야, 압도적이잖아. 바로 가젯 켜가지고 달려서 먹고 도망쳐. 와, 살았어. 와, 베리야. 베리야, 너 베리 나이스. 와, 우리 팀 아군 베리 덕분에 살았습니다. 벽 쪽은 최대한 안 갈게요. 리코한테 두들겨 맞기 싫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너희가 붙으면 뭘 할 수 있는데. 원거리가 근접에서는 뭘 할 수 있지. 두 개만 더 먹으면 됩니다. 잼. 무빙으로 슬쩍 피해주고 콜트샷도. 아군 힐까지 쓰니까 안 죽는다. 원래 단단한데. 오케이, 이제 튀어. 다이나도 죽으면 안 된다. 와야 되는 건 저쪽이야. Moving, moving, moving. 쾅, 쾅. 그냥 3, 2, 1. 그렇지. <laughs> 달려라. 가젯 키고 달리고 쾅, 쾅, 쾅. 오케이, 도망가. <laughs> 우와. 아니, 애들 이거 왜 당해주지 자꾸? 그래도 아군 지금 내가 난다요. 내가 난다요. 아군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플레이하기 편한 것도 있습니다. 저 친구는 왜 드라코 가젯을 저거를 끼고 온 거야?
죽어라 이 거머리야.
쾅? 내가 난다요. <laughs> 드라코 또 오죠? 드라코 또 오죠? 예, 지금 모르죠? <laughs> 저건 뭐야? 하이퍼 차지 쓰고 땡겨서 쾅, 쾅, 쾅 하면은 다 내꺼. 도망가. 아, 근데 사거리 짧아요. <laughs> 프랭크 사거리 짧아요. <laughs> 이게 게임이지. 아, 재밌다. 근데 나 죽으면 안 돼. 이게 지금 드라코한테 반격이 계속 들어가서 드라코가 절 못 이깁니다, 절대. <laughs> 프랭크 궁만 조심하면 돼. 야, 저거 살려, 저거 살려.
나이스! 드라코 웃음벨이네 그냥. <laughs> 이거 지금 아직 랭크도 안 열린 응애 계정인데 다이아랑 매칭시키는 게 맞나요? 게임 이상해. 아, 잠깐만요. 막 다이아가 막 환상적으로 잘하는 티어는 아니긴 한데 천상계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경쟁도 안 열린 응애 계정한테 너무 큰 시련이다 이거는.
멈춰!
아, 아파요. 그만 그만. 스로잉이 몇 개야 상대. 돌격 앞으로. 오히려 돌격해버려 그냥. 안돼. 모티스 니가 못하네. 모티스가 왜 스퀴크야? 슬슬 드리블 하면서 골 넣을 각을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나한테 실책이 다 박네 얘네. 아파요. 오지마. 상대방 다 스로잉이라 너무 빡센데 궁대박 끌어. 그렇지. 나이스 우리 팀. 궁 좀 많이 맛있었는데요? 틱한테 바로 붙으려고 그랬는데 못 붙었어요. 다이너, 오케이, 다이너 궁 뺐고 상대 총알 없거든요. 이대로 그냥 들어가 버려. 나 같은 경우 그러지 마세요. 궁 먼저 깔고 궁 깔고. 아, 스키크야 할 수 있어. 아니야, 넌 할 수 없어. 16초 동안 골 안 먹히면 됩니다. 걷어내고 상대 지금 각 볼 거거든요. 절대 절대 틈 주지 마. 하이퍼 차지 들고 멀리 날려버려. 쾅 쾅 탕 끌어 탕. 나이스. 와, 조합 진짜 레전드다. 이 판만 이기면은 메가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미코 있는 거 적당히 견제 때려주고요. 저는 상대 파이퍼 위주로 견제를 좀 때려줄게요. 오른쪽 여긴가? 그치, 빠져야겠지. 여기 이런데 길목 위주로 때려주면은 내가 죽습니다. 아니 우리 팀 뭐해? <laughs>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뭐야, 저기 안 보이냐? 아, 저기 있구나. 깜짝이야. 저 아직 베리를 못 써봐가지고 베리 능력을 잘 모르거든요? 은신도 쓰고 그러는데 혹시 베리 능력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내가 아직 안 써봐서 자세히는 몰라. 자, 우리 팀 리코 총알 다 맞추면서 나이스! 미코 딱 들어갈 때 온다 온다. 우리 팀 미코 어그로 잘 끌었고. 자, 우리 미코가 어그로 끌었으니까 내가 딱 여기 쏘면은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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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곳이 없죠 그냥? 여기 쏘면은 그렇지. 피할 곳이 없잖아. 나머지 한 명 어딨냐? 거기 있군. 나와라. 아파.
이제 각 벌려주겠습니다. 여기로 각 벌려서 총알 쏴주면은 컷! 무과금 분들도 레벨이 똑같고 스타파워랑 하이퍼차지 같은 게 있는 상태로 하기 때문에 현질러와의 차이 없이 그냥 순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모드가 아닐까. 무과금 메가 상자 나왔죠? 제발. 나 이거 하겠다고 10판 돌렸어. 가자. 좋은 거. 좋은 거! 보석 나쁘지 않습니다. 6개 남았어요. 빛나나요? 빛나나요? 두 번째 빛나. 스텔라 쉘리? 스킨, 스킨, 스킨. 나가 임마.